됩니다. 원칙은. 그렇죠? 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예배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 년에 하루를 정하셔서 우리에게 속죄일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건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소에도 하나님 앞에 혹은 사람 앞에 범죄한 일이 있으면 제사장을 찾아가 속죄 제물을 드림으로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런데 평소에도 이렇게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지만 특별히 하루를 정하셔서 대속죄일, 성경에 보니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자신을 괴롭게 하면서 이날을 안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날이 주는 의미는 과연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년에 하루를 정하여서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날입니다. 그날은 히브리 달력으로 칠월 십일, 그러니까 우리 달력으로 하면 약 시월 십일 정도? 하여튼 그 정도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이십구 절에 보니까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십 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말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하면서 이 대속죄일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는 대제사장이 들어가는 날인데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행해야 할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 대제사장은 모세의 형 아론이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대제사장은 희생제물로 먼저 자신의 죄를 속해야만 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수양을 번제물로 삼고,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속죄제물로 드려야만 했습니다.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죄인이기에 죄사함 없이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스스로 속죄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혹 내 안에 하나님 앞에 불정직하고 정결하지 못한 그런 모습, 마음이나 행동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먼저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아론이 성소에 들어왔는데 이러한 속죄의 과정이 필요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아론보다 더 큰 제사장이 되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는 이로되 죄는 없으시느니라. 아론은 짐승의 피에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속죄하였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기에 스스로 속죄할 필요가 없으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거룩한 옷을 입어야만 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뜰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평소에 대제사장은 세마포 속옷과 겉옷, 에봇, 그리고 열두 가지 보석이 달린 흉배 등 화려한 옷을 입었지만 이 속죄일에는 오직 세마포로 만든 옷을 입어야만 했습니다. 이 세마포는 베실, 하얀 실로 만든 베옷입니다. 베옷은 언제 입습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랑 이스라엘 사람들이랑 좀 비슷한 면들이 간혹 성경을 통해서 보여집니다. 베옷은 우리는 언제 입죠? 네, 머리에다 관까지 쓰고 온몸을 베옷으로 입을 때 언제죠? 장례 치를 때. 네, 장례식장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양복을 입죠. 검은 양복을 입지만 예전에는 네. 그러나 색깔은 좀 다릅니다. 우리는 좀 누리한 저기를 입었지만 여기 대제사장은 하얀 세마포를 입었습니다. 세마포가 하얀 베옷으로 만든 옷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드러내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려한 옷을 입었지만 이날은 세마포로 속옷도 입고 또 세마포 속바지도 입고 또 세마포로 띠도 끼고 세마포 관을 써야 했습니다. 이것이 대제사장이 하나님의 은혜로 의를 덧입는 것을 상징하는 동시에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겸손한 자세로 섬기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은 목욕을 하고 세마포로 만든 옷을 입음으로 겸손한 자세를 취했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은 이미 가장 낮은 자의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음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세마포 옷을 입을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이미 하나님 앞에 죄가 없으시고 흠이 없으시고 낮아질 대로 낮아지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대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속죄해야 했습니다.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으로 이어지는데 이 대속죄일 희생제사를 위해서는 같은 날 같은 시각에 죽어산 비슷한 크기의 염소 두 마리가 제단 옆으로 끌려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항아리에 손을 넣어서 운명적인 제비 뽑기를 하게 됩니다. 이 항아리 안에 있는 하나는 여호와를 위하여, 또 하나는 아사셀을 위하여 라는 글귀가 쓰여 있는 두 개의 제비가 있는데, 이때 서쪽에 있는 지성소에 피를 뿌려질 여호와를 위한 염소와 황량한 동쪽의 광야에 끌려가서 죽게 될 아사셀을 위한 염소를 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사셀이란 히브리 말로 그 뜻이 멀리 보내, 떠나보냄 혹은 완전한 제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사셀을 위하여 뽑힌 염소는 산채로 이스라엘의 죄와 허물을 짊어지고 황량한 광야로 쫓겨난 염소입니다. 속죄의 염소입니다. 이제 제비 뽑기로 각각 염소가 정해지면 아사셀 염소에게는 이 뿔에, 그리고 여호와를 위하여 라고 뽑힌 염소에게는 목에 홍색천을 묶음으로써 서로 구분을 짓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위한 염소는 제물로 드려져서 그 피는 성전의 가장 서쪽에 있는 지성소의 법궤와 휘장 위에 뿌려지게 됩니다. 한편 아사셀 염소를 가지고 대제사장이 해야 하는 특별한 의식이 있었는데, 그것은 대제사장이 아사셀 염소의 머리에 두 손을 얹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낱낱이 고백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염소 머리에다가 대제사장은 두 손을 포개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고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염소에게 전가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백성의 죄가 여호와의 염소가 아닌 아사셀 염소를 위하여 자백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론은 제물에 손을 얹고 죄를 일시적으로 전가했지만 우리 예수님은 두 염소와 같이 스스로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의 피로는 인류의 속죄를 이루는 것이 불가능하기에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이후 아사셀 염소는 성전의 가장 동쪽에 있는 황량한 유다 광야를 향해 길고도 긴 여정에 오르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는 이 황량한 광야에서 아사셀 염소는 홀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두 마리의 희생 염소는 각각 동쪽과 서쪽으로 향하면서 삶과 죽음의 자신의 역할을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가 멀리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그것을 정리해보면 아사셀 염소는 이스라엘의 죄를 광야로 실어다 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상징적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죄악이 멀리 제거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지고 광야로 보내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셔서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염소는 광야로 버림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상에서 그 아들을 버리셨습니다.
또 죄의 근원으로 이 아사셀 염소는 죄를 광야나 아무도 살 수 없는 곳에다 내다버리는 운반도구의 역할을 합니다. 이는 죄가 그것들의 근원, 즉 광야에 살고 있는 마귀에게 되돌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완전히 씻김 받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유보된 것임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희생제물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해마다 대속일에 아사셀 염소의식을 통해 이스라엘과 온 인류의 죄를 간과하시고 유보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도 등장하지 않습니까? 함께하는 거류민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포함한 것입니다. 이 대속죄일에 바치는 두 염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번제와 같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아사셀 염소처럼 성문 밖 골고다 언덕에 쫓겨나셨습니다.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친히 번제물과 아사셀이 되신 것입니다. 두 제사의 차이점은 전자는 염소를 단번에 죽여 피를 흘리는 제사이고 후자는 염소를 광야로 내보내 서서히 죽게 하는 제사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호와를 위한 염소, 여호와를 위해 바치는 염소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맺기 위하여 드려지는 제물입니다. 여호와의 염소는 단번에 죽여 피를 흘립니다. 피 흘림을 보시고 죄인된 나에게 내려질 형벌이 취소되고 죄로 인해 내려진 영원한 사망 선고가 철회되는 것입니다. 다시 염소의 피로 인해 하나님과의 화목관계를 완전하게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려주신 보혈의 피를 상징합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나에게 내려질 죄의 저주와 형벌, 범죄로부터 해방되어 두려움 없이 보좌 앞에 나아가 주님과의 친교를 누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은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얻어진 축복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호와를 위한 염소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 위해 바쳐지는 그러한 것이기에 죄의 형벌로부터 해방을 의미하고 단번에 피를 흘러 이루어지는 제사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인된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칭의의 사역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아사셀을 위해 바치는 염소는 사단과 나의 관계를 끊어버리기 위해 드려지는 제물입니다. 아사셀 염소는 피를 흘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여호와를 위해 바쳐진 염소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두 번 피 흘릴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피 흘리심으로 완전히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거듭해서 피 흘리실 이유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아사셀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멀리 멀리 눈이 보이지 않는 광야로 내몰려서 아무런 음식이나 물도 없이 버려집니다. 그리고 거기서 서서히 굶어 죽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 뿌리 깊게 박혀있는 죄를 어떻게 끊어야 하는가를 교훈하고 있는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위한 염소가 피 흘림으로 죄의 형벌로부터 해방되었지만 여전히 죄의 실체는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 우리 안에 실존해 있음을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즉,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이 사단과 죄와의 관계를 끊기 위해 바치는 것이며 죄의 존재와 영향력으로부터 해방을 의미하고 서서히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제사입니다. 곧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우리로 하여금 실제적으로 죄를 끊어버리게 하시는 성화의 사역을 의미합니다. 칭의의 과정에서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의 형벌로부터 완전히 해방, 해방되었다면 성화의 과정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죄의 존재와 영향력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를 전제로 하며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는 점진적으로 서서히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자신의 피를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데 쏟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대속죄일의 숫송아지와 염소의 피가 더 이상 필요 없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거룩하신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함을 받은 우리는 양심이 깨끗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게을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양심의 악을 깨달아 몸을 맑은 몸, 물로 씻었기에 참마음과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저와 여러분은 믿음을 굳게 잡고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며 승리하는 귀한 절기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자신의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앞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에 더욱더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뢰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